그래서 화장실 가고 싶으면 아, 이게 좀 진짜 좋네. 남자들 같은 경우는 또 이거 바지 이렇게 이, 있잖아요. 이렇게 바지 내려가지고, 예? 바지 내려가지고 <laughs> 바지 내려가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제 거는 다리가 되게 긴데요. 다리가 긴데 이게. 아, 다리가 정말 긴 사람들은 좀 삐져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도 보통 키라 괜찮은데? 안 삐져나와. 이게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안녕하세요, 곰태양입니다. 오늘은 요거 네이처하이크 우모 바지하고 우모 신발 두 개 지금 리뷰할 건데요. 제가 다른 영상 좀 보니까 요거 우모 바지가 지금 뭐 짧다는 그런 얘기가 듣고 뭐 안 좋다는 얘기 좀 듣고 그랬는데, 제가 어저께, 이게 어저께 택배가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입어봤어요. 입어봤는데 미터가 조금 안 되기 때문에 한번 했는데 저는 괜찮더라고요. <laughs> 저는 괜찮아요. 앉았을 때도 괜찮고. 그런데 다른 분 한 거 보니까 막 발목 올라가고 안 좋다고 봤었는데, 제 생각에는 이 사이즈가 라지면 엑스라지, 엑스라지면 투엑스라지, 그렇게 한 치수만 좀 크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거 보시면, 보면 다운 구십에 이게 구스입니다. 구스 다운이고 필파워 팔백인데 제가 어저께 봤는데 피-, 필파워 팔백 안 될 것 같아요. 한 칠백, 육백오십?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렇게 빵빵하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laughs> 하여튼 그런데 여기 보시면 그래서 투엑스 라지로 샀습니다. 투엑스 라지. 저 같은 경우 그냥 엑스라지 입으면 되는데 투엑스 라지 샀거든요. 근데 딱 맞더라고요, 저한테. 어저께 미리 한번 입어봤습니다. 입어봤는데 제가 왜 투엑스 라지 샀냐면 일단 구스 다운이라서 되게 가볍습니다. 뭐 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람수도 그렇고 되게 든 것 같지도 않고, 그다음에 패킹이 보시면 이렇게 되면 주먹만하게 좀 됩니다. 그래서 가방에 넣었을 때 되게 한 요만하, 요만해지니까요. 그럼 주먹만해지잖아요. 자, 이만해지면 주먹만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 샀습니다. 기존에 요만한 사이즈의 방한 바지가 있는데 그거는 압축이 이 정도까지는 안 되고 그냥 요, 여기에서 이 정도까지 됐던 거를 한 삼 년 동안 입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 그랬었는데 뭐 요번에 이거 좀 한번 샀습니다. 뭐 이게 꼭 필요한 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이거를 뭐 따뜻하게 좀 하고 좀 가볍게 가기 위해서 하나 좀 샀어요. 국내에서 파는 거에 한 반값 이하로 좀 샀어요. 칠, 팔만 원 국내에서 하더라고요. 되게 비싸게 팔던데 지금 뭐 이렇게 해외 직구에서 좀 싸게 좀 샀고요. 그래서 요거 어저께 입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좀, 좀 샀을 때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뭐 세관에 통과가 안 돼갖고 뭐 일 달러를 더 달라 막 그렇게 막 그러더라고요. 그랬는데 끝끝내 이게 제일 늦게 왔습니다. 이게 십일월, 십일월 십일일 날 구매했는데 이번 달, 아니 어저께 왔으니까, 어제 왔으니까 한 달이 좀 넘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이거 얘만 좀 늦게 와갖고 다른 건 다 시켜드렸던 우모 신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렸거든요.
요 우모 신발도 이거 되게 작죠? 요거도 이렇게 누르면 반 정도? 아, 반은 아니겠다. 삼분의 이 정도? 요 정도 패킹이 됩니다. 되게 작죠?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저번에 했지만 이거랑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 발목 튀어나오나 안 튀어나오나 그거까지 좀 보여드리려고 이거 두 가지 이렇게 해놨어요. 자, 이거 한번 같이 펼쳐볼게요. 금방 부풀더라고요. 그래도 필파워 복원력이 팔백이나 되나 모르겠네. 그래서 어쨌든 입어봤는데 뚱뚱하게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입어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흔들어주면 금방 복원되던데. 어, 벌써 뚱뚱해지네요. 그죠? 벌써 뚱뚱해졌어요. 투엑스라지 백팔십오 이렇게 적혀있네요. 그리고 이십 데니아 다 이십 데니아, 이십 데니아 써있고, 그 다음에 구스 다운이 구십 퍼센트 들어가 있다고 적혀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네이처하이크 써있고, 여기 보면 영어, 중국어, 얘는, 어, 러시아어인 것 같아요. 러시아어 적혀있고, 여기 보면 한국말 적혀있네요. 한국말도 적혀있고, 이제 털거나 말리거나 페브리즈 뿌리면서 그렇게 보관할 겁니다. 많이 이거 구스 제품들은 빨리 하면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많이 부풀었습니다. 필파워 팔백 맞나? 이게 구십육 그램 이래서 일단 보조적으로 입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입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충분히 길어요. 투엑스라지라 충분히 길거든요. 빵빵하고 땀나겠는데? <laughs> 거기에다가 이거 우모 신발까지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신고 여기 보면 조임이 있어요. 조임 해서 한 번 더 조임, 조임하고 얘도 그래서 우모바지, 우모신발. 그래서 침낭 속에서 이렇게 또 자면 따뜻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앉으면 올라온다 그랬거든요. 안 올라오는데? 볼래요? 자, 앉으면 발목 나온다는데 안 나오는데? 제 거는 긴데, 제 거는 다리가 되게 긴데요. 다리가 긴데 이게. 아, 다리가 정말 긴 사람들은 좀 삐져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도 보통 키라 괜찮은데? 안 삐져나와. 이게 사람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괜찮은데? 그냥 보조식으로 이렇게 야외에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인데 사고 싶었는데 잘 샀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아. 여기 보시면 그렇잖아요, 그죠? 이 상태에서 지퍼만, 지퍼만 내리면, 내리고 화장실 이렇게 지퍼만 내리면 되니까 괜찮은데? <laughs> 아, 괜찮은데요? 그리고 마른 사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마른 사람도 요거 이렇게 묶어가지고 다니면 되니까. 근데 마감도 되게 잘 해놨습니다. 여기 보세요. 플라스틱 되죠. 그러니까 이게 안쪽으로 안 들어갈 겁니다. 고무줄 안쪽으로. 마감도 잘 해놨어요. 이 정도면 괜찮은데? <laughs> 괜찮은데? 그러니까 야외에 있을 때, 영하, 영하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봐봐요. 멋있네. 네이처하이크, 아, 로고. 아, 멋있어. 그죠? 그리고 신발도 그렇습니다. 요거 한번 접는 것까지 좀 보여드릴게요. 끝. 일반 양말보다 훨씬 따뜻하죠. 훨씬 많이 따뜻하고요. 아, 저거는 되게 따뜻하니까 이렇게 발에 물기만 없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것도 갖고 다닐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작년에, 작년 칠월 달에 몽골 갔다 와가지고 거기서 낙타 양말 하나 몇 개 샀어요. 그래서 그 약, 낙타 양말 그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거 가격 쌉니다. 되게 싸고, 제가 이거 다 리뷰했던 거 전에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게 싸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저 우모 바지 같은 경우는 지금 링크가 아마 막혔어요. 제가 너무 싸게 사가지고. 그래서 그거는 제가 영상으로 뒤에 붙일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봐주시면 되고, 마지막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는 요거 유에스비 난로입니다. 난로. 네, 요거 보시면 손바닥 이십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거, 요 상태에서 손바닥이 좀 큰데요. 요런 거 침낭 다 미리 나누면 되게 좋습니다. 팁이라서 오늘 이거 마지막으로 하는 거고요. 요런 거 난로 하면 이게 유에스비 우리 보조 배터리 남잖아요. 그거 이렇게 해서 자기 전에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그 정도만 미리 침낭 속에 두면 따뜻하게 잘 수 있거든요. 처음에 침낭 들어가는 게 그때가 너무 추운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밖에 있다가 안에 처음 들어올 때 그게 그때가 추워요. 그래서 미리 침낭 딱 펴놓고 분리한 다음에 유에스비 꽂아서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만 침낭 속에 넣으면 온기가 그게 안에 차거든요. 그러면 그때 들어가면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얘도 해외 직구에서 샀고요. 이거 한국에서 사면 되게 비싸요. 그래서 해외 직구하면 한, 한 달 안에 다 오니까 지금 십이월이니까 일월 달 중으로 아마 올 겁니다. 그러면 삼월, 지금 사월 달 초까지는 되게 추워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해갖고 침낭 속에서 지금 놓-, 놓고 하면 좋고, 이렇게 의자에 앉을 때 잠깐만요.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의자 궁뎅이에다가 이렇게 놓고 앉는 거예요. 그러면 짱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손난로, 손난로도 하나 갖고 다, 손난로도 한, 그, 손난로도 한 두세 개 겨울에는 꼭 있어야 되고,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 하나 했는데 괜찮습니다. 이거 진짜 이거 삼 년 전부터 쓰고 있었는데 괜찮아요. 자, 쓸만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그 우모 바지 저거 할 때 뒤에다가 어떻게 했는지 그것도 잠깐 붙일게요. 그래서 요거 오늘 준비할 건 다 했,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리뷰할 건 다 끝났고, 원래 이게 낮에 하고 그러려고 그랬거든요. 낮에 회사 끝나고 집에 와서 아홉 시쯤에 이제 하려고 그랬었는데 너무 와갖고 너무 피곤해서 자고 지금 일어났습니다. 지금 일어나가지고 잠깐 리뷰하고 다 보여드렸으니까 요것도 편집하면 다음 주, 다음 주 월화수 목금 중에 아마 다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하나, 둘, 세 개, 네 개 리뷰했네요. 네 개 리뷰한 것 중에서 두 개는 같이 할 거니까 두 개 정도 영상 나올 거니까요. 뭐 편하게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택배 왔기 때문에 <laughs> 오늘 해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도 <laughs> 백패킹을 안 나가니까. 아, 우모 링크가 있는데 가격이 조금 올랐습니다. 제가 되게 너무 싸게 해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우모 신발 이렇게 치면 네이처하이크 한번 나오거든요. 가격대가 우모 바지 같은 경우는 제가 삼십사 달러에 샀습니다. 지금은 좀 더 비싸요. 그리고 우모 신발 같은 경우는 십팔 달러에 샀네요. 이만 원 안 되게 샀네. 되게 싸게 샀네요. 이만 원 안 되게 사, 제 거 했던 거 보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모 신발도 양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에서 신어야지, 그러니까 밖에서 신으면 많이 더러워지고 겨울에 신으니까 눈이나 흙 같은 거 묻으면 안 좋으니까요. 텐트 안에서 신고 이렇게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 나갈 때는 쓰레빠 같은 거, 백패킹이나 캠핑 갔을 때도 뭐 슬리퍼 같은 거 꼭 챙겨 가셔가지고 그 비누 하나 걸어가지고 이렇게 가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 챙겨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우모도 지금 이만 원대면 사, 사니까 근데 단점이 한 달 정도 걸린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 코로나 이게 사태 전에는 두세 달이 기본이었는데 지금은 물동량이 작아져서 그런지, 어, 맞아. 방에서 안녕하세요, 김마리님. 방에서 실내에서 신어도 되는데 전 땀나서 실내에서 못 신을 것 같아요. 지금도 지금 <laughs> 죄송한데 지금 맨발이거든요. 어, 네, 저는 뭐 입구를 잘 못 자요. 그래가지고 <laughs> 겨울에서도 어, 정말 영하 이십 도에서 잘 때도 바지 저렇게 입고 밑에 잘 깔고 잤는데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얼굴 같은 게 못 가려갖고 얼굴 힘들더라고요. 봄에 안 받아요. 지금은 일월 달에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일월 한 중순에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제가 십일절 때 십일월 십일일 날 왔던 거 중에서 제일 빨리 왔던 거는 사 일 만에 왔고 지금 제일 늦게 온 게 어저께 온 겁니다. 한 달 안 걸려요, 이제. 지금 이런 중국에서도, 중국에서도 좀 이런 사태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택배가 금방 옵니다. 국내에서 뭐 다음날, 바로 다음날 오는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기존에서도 이제 해외 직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작년? 작년, 재작년도 보통 보면 한 진짜 긴 거는 육 개월도 걸린 것도 있었어요. 육 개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한 달 안에 오거든요. 지금 시키면 보름 안에도 올 거예요, 아마. 보름 좀, 아, 좀 마음에, 대신 직구 갈 때는 마음을 딱 가다듬고 해야 됩니다. 야, 직구 갈 때 진짜 그래야 돼요. 아, 언젠간 오겠지. <laughs> 언젠간 오겠지? 진짜 언젠간 오겠지라는 생각이, 생각을 하시면 언젠가 옵니다, 진짜. 그래서 진짜 보름 안에 와요, 요즘에. 그래서 신기하더라고요. 전에는 왜 그렇게 안 왔을까? 왜 전에는 그렇게 안 왔을까? 라는 그 의미는 들겠지만, 옛날에 진짜 육 개월, 빨리 오면 삼 개월 그랬는데 지금은 보름이면 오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하더래. 우체국 택배에서 이게 해외 직구로 오면 저는 카톡으로 문자가 옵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게 카톡 딱 우체국에서 오면, 아, 해외 직구가 왔구나. <laughs> 진짜 우체국에서 카톡으로 와요. 아, 지금 발송 이게 해갖고 오늘 언, 언젠가 오늘 중으로 온다고 이렇게 내역이 막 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너무 좋아요. <laughs> 구월 말에 물동량이 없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구월 달에 샀던. 그리고 가격 되게 많이 계속 낮아지고. 그래서 뭐 그것도 스텐 쿨러도 저도, 저도 한 달? 한 달 반? 그거는 한 두 달 안 걸렸던 것 같은데요. 저는. 아, 이만 원에 거의, 와, 싸게 구입하셨네요. 지금 저도, 저는 진짜 요번에 십일월 십일일 날 되게 많이 샀던 것 같아요. 오늘 같은 날. 그런 날 진짜 완전 칠십 퍼센트 할인? 그 정도 생각. 원래 국내에서 요거 네이처하이크 파는 거 있잖아요. 국내에서 이거 칠, 팔만 원 주고 사는데 저, 저는 이십, 약간 이십사 달러라고 그랬었나? 삼만 원? 삼만 원대 샀으니까 되게 싸게 샀어요. 우모 바지도 거의 반값에 샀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완전, 아, 말도 안 되게, 이, 이거는 여기 판매자가 실수했던 것 같아요. 오만 원대인데 제가 만 원 이하로 샀어요. 판매자가 실수로 잘못 올린 거를 제가 이렇게 클릭을 해서 산 것 같아요. 그래서 무료, 그것도 해외에서 봤는데 무료 배송으로 받았습니다. 얼마 주고 샀냐면 제가 뒤에다 붙이려고, 아, 그냥 알려드릴게요. 이거 칠천 원에 샀습니다. 칠천 원. 이게 칠천 원의 값어치 가방이 아니거든요. 티피오 소재에 투명에 그 다음에 방수에 크로스백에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어, 이거를 칠천 원 주고 샀어요. 말도 안 되죠. 근데 판매자가 실수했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도 때는 좀 약간 우울한 것 같아요. 캠핑도 그래도 많이 안 간, 많이 안 갔죠. 보통 제가 일 년에 캠핑을 한 스무 번 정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횟수로 치면 이박 삼 일씩 가니까 한 달 정도 캠핑을 다니는 것 같은데, 주말마다. 어, 튜브 들어가니까 빗물 흡수하는 기분이라 뭐 쉘터만 두 개 가지고 있어요. 이너용으로 그냥. 쉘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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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쉘터. 저도 요번에 쉘터 좀 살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백패킹은 좀 조용하려나 모르겠어요. 요즘에 제가 요즘에 백패킹을 이제 섬으로 갔을 때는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랬는데 좀 섬 같은 데 가면 좀 괜찮을 것 같고, 이제 요즘에 캠핑장 예약이 안 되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저 신기해. 사람들이 해외를 못 가니까 다 캠핑을 많이, 인구가 많이 늘었어요. 진짜 확실히 인구가 많이 늘어가지고 진짜 캠핑장 예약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캠핑장 좋은 데만 다니거든요. 조용한 좀, 좀 시설이 좀 깨끗하고 좋은 데 다니는데, 그냥 백패킹도 좋은데 그냥 일반 캠핑장 가는 게 요즘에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백패킹 요즘 영상들 다 보시면 특히 이렇게 동계 때 제가 재작, 장, 재작년? 재작년? 이천십칠 년도 때까지 해도 그냥 거기 화기 쓰고 그랬었는데, 아, 요즘에는 이제 눈치 보여가지고, 눈치 보여가지고 얼어 죽겠는데 난방도 못하고 뭐 밥도 못 먹고, 어? 아, 맛, 맛대가리 없는 것들 이렇게 막 끓이지도 못하고 막 그러니까 눈치 보이고 막 그래서, 아, 백패킹보다 그냥 일반 캠핑장, 캠핑장 좀 조용한데 아니면 수도권 좀 밑으로 가면 캠핑장 사람들 많이 없거든요. 수도권 근처. 근데만 좀 예약하기 힘들고 그러는데 좀 밑으로 더 내려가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강천섬이나 뭐 그런 거 영상 올라오는 거 보면 사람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반 웬만하면 그냥 캠핑장 가는 게 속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캠핑장 다녔는데 올해는 진짜 캠핑장만 한 열, 열 몇 번 간 것 같아요. 아, 지방으로도 가면 많아요? 음, 그렇구나. 제가 진짜 요번에 저기 어디야, 영흥도 들어가는데 캠핑장 한번 갔었는데 거기도 꽉 차더라고요, 진짜. 트리 캠핑장. 트리 캠핑장 갔을 때도 사람 꽉 차 있었고, 어, 올해 단풍수 캠핑장 두 번 갔나? 두 번 갔었던, 세 번 갔었나? 단풍수 갔을 때도 자리 맨날 없었었고, 그리고 광릉숲 갈 때도 사람 되게 어려워요. <laughs> 요즘에 캠핑장 찾기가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진짜. 캠핑 인구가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요즘에 그 뉴스에 나오잖아요. 캠핑 초보들 실수 많이 하셔가지고 뭐 죽고, 어? <laughs> 큰일 났어요. 그래서 진짜 막, 어, 난방하면 절대 안 되는데 잘 때는 무조건 끄고 자야 되거든요. 이런 거 입고 자야 되는데 한 일곱 시 조금 넘어서 들어왔는데 오자마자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자버렸습니다. 자고 지금 일어나가지고. 하여튼 그 커피 한 잔 마시고 커피 먹어도 잘 잘 수 있거든요. 머리만 대면 잘 잡니다. 그래서 백패킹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떻게 산에 올라가잖아요. 무서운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머리만 대면 자거든요. 네, 들어가시고요. 잘 쉬시고요. 이거 영상 잘 또 편집해서 보기 좀 간단하게 할게요. 지금 같은 경우는 막 이것저것 다 얘기하다 보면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다 잘라고 이렇게 하면 그나마 좀 보기 좀 편하시니까 잘 영상 편집할게요. 예, 좀 주무시고 자, 그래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다음 주에 이게 나오니까요. 그때 잘 봐주시면 좋겠어요. 한 시간 지났다고 또 꺼졌네. 자, 혼자 백패킹 저 안 무섭던데. 백패킹 혼자 하는 거 안 무서워요? 심심하지. 여기 이게 처음에는 제가 어렸을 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스물, 스물일곱 살? 스물여덟 살 때? 옛날에, <laughs> 옛날 얘기해 드릴게요. 옛날에 이제 제주도에 그, 그, 테디베어 쪽에서 일을 좀 한 적이 있, 있거든요. 막 그쪽 제주도에 있을 때 딱 보면, 와, 혼자 이렇게 차 이렇게 몰고 <laughs> 가다가 숙소를 못 잡았어요. 저쪽 밑에 안덕 쪽이라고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어, 차에서 혼자 차박, 혼자 했었죠. 차박. 혼자 하는데 너무 무섭더라고요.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laughs> 모르겠네요. 그냥 머리만 대면 잠자고 하나도 안 무서워요. <laughs> 걱정이 막, 아, 없어가지고, 아, 진짜 이십 대 때는 되게 안 무서웠었는데 삼십 대 되니까 안 무섭더라고요.
아, 무섭. 그러면 좋은 방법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바람 소리, 나무 소리, 그 다음에 고라니 소리, 사슴 소리, 그 다음에 푸드덕 하는 거, 그리고 토끼, 뭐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 들어가면. 그런 거 없애는 방법은 저기 쓰리엠 귀마개 하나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안, 그 안대 있죠, 안대. 안대 가져가시면 저는 갈 때 꼭 가져갑니다. 왜냐면, 아, 옆에서 소리 지르고 그럴 때가 간혹가다 있어요. 매너 없는 애들. 그런 것 때문에도 그렇고, 괜히 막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신경 쓰이거든요. 그러면 귀 이렇게 귀에다가 쓰리엠 귀마개하고 안대하고 가면 짱이에요, 짱 좋아요. 바로 자요, 바로. 그리고 뭐 누가 와갖고 칼 갖다 찍고 그러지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어? 누가 막 이렇게 막 해코지 안 한단 말이에요. 그 산이나 백패킹 하는 장소에 그런 도둑놈이나 그 강도나 그런 사람들은 무서워서 못 와요. <laughs> 못 오니까. 웬만하면 산, 산에 혼자 있어도 동물들, 야생동물들도 우리나라에 없어요. 아우, 멧돼지요. 아우, 백패킹 처음에는 무서운 것 같은데 사실 안 무서워요. 제일 무서운 게 사람이에요, 사람. 동물 뭐 그런 거보다. 진짜 죄진 사람 산에 못 무서워서 밤에 칠흑같이 어두운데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냥 귀마개하고 안대만 딱 있으면 돼요. 귀마개하고 안대만 딱 있으면 무서울 거 없어요, 그거 진짜. 하고 <laughs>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아침에 일어나면 되거든요. 처음에, 처음에, 처음에 백패킹 했을 때 또 하나도 안 무서웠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선자령에서 백패킹 혼자 잤을 때도 하나도 안 무섭더라고요, 저는. 하나도 안 무섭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귀마개하고 그거만 있으면 돼요. 귀마개하고 안대만 있으면 무서울 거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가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옆에 칼 들고 <laughs> 누가 오면 이렇게 방어해야지. 아무도 안 들어옵니다. 아무도 안 들어와요. 캠핑장이 더, 캠핑장이 더 위험해요, 캠핑장이. 백패킹은 제가 위험하다고 못, 못 느껴봤던 것 같아요, 여태까지는. 캠핑장에서 술 먹고 이렇게 들어온 사람은 간혹가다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그럴 수 있는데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지, 백패킹 가서 사람이 없거든요. 그래서 무서울 거 없을 것 같아요. 동물들도 지나가던데. 제가 지금 제주도에서 한 달 살 때도 개들도, 들개들도 왔다 그냥 막 가고 막 그러거든요. 그리고 막 어디야, 영종, 영도에서 잤을 때는 고양이 여섯 마리가 제 텐트 안에 들어왔었습니다. 요게 <laughs> 여섯 마리가 제 텐트 안에 클라우드 피크 투, 이게 앞에 공간이 전실이 이쪽하고 이쪽이 좀 크거든요. 여기, 여기 한 네 마리, 여기 두 마리 이렇게 해서 자고 있는데 옆에 누가 있는 것 같아. <laughs> 누가 있는 것 같아. 아, 새끼들 뭐야. 고양이들 막 따뜻하니까. 사람의 온기가 이렇게 텐트 안에 이렇게 따뜻하니까 그렇게 들어오는데 그래도 뭐 귀마개하고 이렇게 있으면 무서울 거 없을 것 같아. 그냥 캠핑장이 약간 두, 무서운 거지, 사람들 많은 데가 무서운 거지. 그렇게 백패킹이나 산 들어가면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그 주, 주 날짐승들 없어요. 뭐 사자, 호랑이, 멧돼지 그런 거 안 와요? 아, 그래요? 진짜 조심해야 돼. 그 짬타이거들 있거든요. 짬타이거들. 캠핑장 가봐요. 그러면 그네들 조심해야 됩니다. 그 캠핑장 가면 <laughs> 타프 이렇게 치고 있잖아요. 그럼 그 밑에 음식물들 있으면 어느샌가 테이블 위에 다 고양이 있고 먹을 거 다 뒤집어 하고 그렇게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먹을 것들 다 위에 올리고 지퍼나 아니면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데다 다 잠궈놔야 되는데 그런 거 고양이들 막 들어오니까 그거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저기 섬 같은, 인천의 섬 같은 데 만약에 영흥도나 아니면 인천 들어가서 섬들 가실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는 갈매기들이 여름에 되게 조심해야 돼요. 예. 맞아요. 계속 와요. 계속 오는데 밤에는 걔네들 와서 다, 다 훔쳐 먹습니다. 제주도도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막 음식물 이렇게 있잖아요. 꽉 안 닫아놓거나 냄새 나거나 그러면 걔네들이 이거를 막 열어요. 막 열어가지고 안에서 먹고 막 그래요. 비닐봉투에 놓으면 안 되고 잘 해가지고 지퍼 있는데 그런 데다 놓고 다 묶어놔야 됩니다. 먹을 거 냄새 잘 맡거든요. 야생애들. 그런 거 조심하면 됩니다.
쿨러를 위에다가 진짜 비너거리로 해갖고 딱 잡아놔야 돼요. 그래서 걔네들이 못 먹어. 그리고 제가 정말 제일 황당했던 게 뭐냐면, 어, 십리포 갔을 텐데, 십리포하고 대부도 삼육오 시티 갔을 때 딱 두 번 그랬었어요. 두 번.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여기 십리포에서 이렇게 돌판에다가 저기 삼겹살 구워 먹고 그랬었거든요. 그때는 십리포가 이렇게 그런 거 뭐 잡거나 여기서 못하게 하거나 그런 게 없었어요. 해, 해안가 바로 앞이니까. 그래서 거기 여름 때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있는데 돌판에다가, <laughs> 돌판에다가 삼겹살 이렇게 구워 먹고 있었어요. 진짜. 그래서 우리 가족끼리 해서 앞에 애들 수영하고 텐트 쳐놓고 하면서 앞에 돌판에다 이렇게 딱, 딱 쳐놓고 거기서 돌판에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이게 돌판이라고 봐요. 이 돌판. 갈매기가 막 <laughs> 여기 삼겹살 먹고 가. 이게 뜨거운데 <laughs> 이렇게 해서 먹고 날아갔어. 그래서 야, 고기 어디 가냐? 그러니까 갈매기가 먹고 갔어. 섬 같은 데 가면 갈매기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그 대부도 삼육오 시티도 대부도 바로 앞에 있거든요. 그때도, 그때는 저걸 먹었었어요. 이렇게 그때 화롯대에다가, 화롯대에다가, <laughs> 화롯대에다가 저 뭐야, 쪽갈비, 쪽갈비를 이렇게 나눴는데 쪽갈비 먹고 여기 이렇게 위에다 올려놨었어요. 근데 다음날 아침이 딱 됐었어요. 갈비 뼈만 남았었는데 이 뼈들이 다 없어졌던 거예요. 어디 갔지? <laughs> 이 뼈들 다 어디 갔지? 근데 갈매기들이 그 뼈를 가지고 갖고 저기 입구 앞에 대부도 삼육오 이렇게 있으면 이 입구 앞에 여기 애들이 그 쪽갈비죠. 쪽갈비 이걸 먹고 가, 먹고 날아갔어 다들. 그래서 아침 보니까 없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이거를 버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어디 갔지? 근데 갈매기들이 다 가져갔어요. 걔네들, 걔네들 진짜 웃겨요, 진짜. 그러니까, 어, 조심해야 됩니다. 갈매기들이 새우깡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고기도 좋아해요. 걔네들은 그 삼겹살 맛을 좀 아나 봐요. 돼지고기 맛을 좀 아는 것 같아갖고 갈매기 조심해야 됩니다. 갈매기, 고양이 그 두 개만 <laughs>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좀 말 좀 많이 했네요. 근데 난 갈매기가 삼겹살 먹을지 내가 상상도 못했거든요. 어, 한시다, 한시다. 아, 주무셔야 되는데 좀 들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얼굴 보면서 조만간 산에 좀만 추울 때 한번 산에 올라갈 것 같아요. 산에 올라갔을 때 얼굴 보면서 라이브 킬게요. 산에 올라가서 그때 좀 같이 좀 놀아주시면 제가 시-, 재밌게 말씀드릴게요. <laughs> 자, 아, 지금 잘, 잘 또 자야 돼요. 내일 또 일해야 되니까. <laughs> 자, 여기다 주무시고요. 행복한 꿈 꾸시고 건강하시고요. 코로나 때문에, 예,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들, 힘들지만 마음 우울하지 말고 기분 좋게 다 같이 살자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주무세요. 예, 건강하세요. 조심하시고요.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고요.